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자 미국 삼 대 증시 주간 시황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기술주, 특히 AI 대형주 중심으로 극심한 등락을 보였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는 가운데 엔비디아 등 AI 기업에 대한 고평가 우려가 시장을 흔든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마감 기준으로 다우 지수는 사만 육천이백사십오 점 사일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육백이 점 구구 포인트, 나스닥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점 영팔 포인트로 마감하며 주간 변동성을 반영했습니다. 먼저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구 퍼센트 하락, 다우는 일 점 이 퍼센트 빠졌고 나스닥도 영 점 팔 퍼센트 내렸습니다. 이는 엔비디아 등 기술주의 차익 실현과 연준의 매파적 흐름에 대한 불안이 크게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다음 날인 십팔 일 화요일 다우지수는 거의 오백 포인트 폭락하며 일 점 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날도 기술주가 중심이었고 AI 버블에 대한 경고음이 다시 커졌습니다. 엔비디아는 약 삼 퍼센트 하락했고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도 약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가 위축됐습니다. 이십 일 목요일에는 반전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삼 분기 실적에서 예상보다 강한 실적과 낙관적인 연말 전망을 내놓았고 씨이오 젠슨 황은 AI 버블 논란에 대해 우리는 전혀 다르게 본다고 말했죠. 이 덕분에 나스닥이 이 점 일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육삼 퍼센트, 다우가 일 점 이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에는 장 초반에는 기술주의 낙관이 이어졌지만 밸류에이션 부담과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 우려가 다시 고개를 들며 반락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주가는 장중 반등에도 불구하고 결국 삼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의 핵심 배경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급격히 낮아졌습니다. 둘째, AI 대형주의 밸류에이션 부담이 현실화되면서 투자자들이 차익을 실현하려는 움직임이 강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소비자 심리도 흔들렸습니다. 미국 미시간대의 소비자 태도 지수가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고 이는 금리뿐 아니라 향후 소비 둔화 우려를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이 주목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기업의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감가상각 정책이나 미래 수요를 어떻게 전망하는지, 연준 위원들의 다음 발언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 인하 가능성, 미국 소비 둔화 지표의 향방이 핵심 체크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번 주는 공포와 기대가 동시에 몰아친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어디로 방향을 잡는지 한 번 더 냉정하게 체크해볼 타이밍입니다. AI 엔진은 여전히 강하지만 과열 우려가 명확해졌고 금리 스탠스는 미묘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용한 미국 증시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